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열정을 가지고 힘차게 박수치면서 주와 같이 길가는 것 1절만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2024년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여러분들 주보 제일 뒤쪽에 보시면 교회 이름과 목사님 성함과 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우리 동탄시찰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홉개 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사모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 이후에 새해 덕담과 함께 기도 제목을 짧게 짧게 나눌 텐데 하나님의 우리 교회 기도 제목도 아버지 중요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홉 개 교회 귀한 교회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마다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동탄 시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 위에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종들이 늘 사랑하는 목사님들 한꺼번에 아버지 하나님 모여서 새해를 시작하는 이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마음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귤리교회 박인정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반석교회 아버지 하나님 반석교회 강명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꿈꾸는 작은교회 서기호 목사님 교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남은교회 김성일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교회 전정호 목사님 교회 아버지 하나님 잡아주시옵소서. 사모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수구리 교회 아버지 윤성일 목사님 교회와 사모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영서 목사님 행복한 교회와 사모님 위에 함께하시고 아버지 열린 죽음의 교회 이승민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간절한 마음, 간절한 소망의 마음, 간절한 하나님의 아버지 뜨거운 믿음의 마음들 우리 마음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합심하여 서로 함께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아버지 우는 자와 함께 울으며 기쁨과 아버지의 슬픔을 나누며 위로하며 하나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발걸음을 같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같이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우리 동탄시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 1분간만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또 우리 사모님들에게 어떤 축복의 말씀으로 새해 덕담을 나누고 또한 우리의 교회 기도 제목을 나눌까, 우리 한 1분 정도 하나님 앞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마무리 기도하고 우리 새해 덕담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송이꿀보다 단 하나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눈간에 새긴 금사과와 같이 하나님이여 축복의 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에게 기쁨이 넘치는 귀한 입술에 아버지 하나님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귀한 믿음의 마음 더하여 주시고 우리 동역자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귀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이여 나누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동탄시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께서 같은 교단, 같은 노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시찰로 불러주셨사오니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으며 서로 위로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서로에게 동력이 되는 귀한 믿음의 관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오니 이 시간 성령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동탄 시찰에 신년하례로 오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첫 번째로 우리 시찰장님 나오셔서 우리 사모님도 같이 나오셔서 소개도 하시고 또 기도 제목도 나누시고 축복의 말씀 나누시고 뒤쪽에 보면 순서대로 이렇게 흘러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동탄영광교회 이동진목사
김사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건강하고 영혼과 육체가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는 교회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저희가 영통 쪽으로 이사를 가서 교회를 좀 이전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교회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능동에 있는 교회가 나가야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한 10개월 정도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나가진 않아서 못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여기를 정리하고 우리 아이들이 새로운 학교에 가서 또 친구들도 사귀면서 전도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멀니까 이제 좀 어려움이 있어서 가까운 곳에 예배당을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는 올해 어떤 사역을 하든지 즐겁게 하자. 또 즐거워야 또 행복하니까요. 그래서 제 목표는 즐거운 사역, 또 즐거운 삶을 가지고 있고요. 또 기도 제목으로는 올해는 좀 하나님을 깊이 있게 알아가자 좀 이런 마음을 먹는데 알려니까 말씀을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더 깊이 있는 말씀 연구를 통해서 많은 또 이렇게 초신자들이나 성도들에게 이렇게 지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모가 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 드리고 단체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오늘 장소와 또 식사를 제공해 주시는 김성중 목사님께 감사드리면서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유성준 목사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시찰에 참석하신 목사님, 사모님들 너무 감사하고 특별히 오늘 함께 오신 사모님들에게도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료떡을 잘 나눠서 맛있는 떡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식사는 200m 걸어가서 회정식으로 먹게 됩니다. 여러분들 함께 즐거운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네, 네, 너무 좁아서. 좋습니다. 예, 예. 자, 자기 얼굴 보이게 잘, 예, 잘 해주시고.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손을 이렇게 한번 전달, 전달, 전달. 자, 전달, 전달, 전달. 됐어요? 자, 예, 좋습니다. 예. 자, 카메라는 저쪽을 봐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동탄시찰 화이팅 하면서 자, 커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시찰 화이팅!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네, 동영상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한숲 회모리 회정식 코스 요리 전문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시고 가장 영광스러운 날을 예비해 주신 줄로 믿사오니 그 믿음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소서.
아멘. 박수. 여기 한번 사진 한 방 찍겠습니다. 네. 사진 한 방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좋.
저희 개척할 때 맨 땅에 헤딩을 다
음.
<laughs> 여유가 없었어요.
음. 음.
가위도 있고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오늘 벨라지오 카페 가봅시다. 벨라지오, 상당히 분위기 있습니다. 까만색 벽도 나쁘지 않네요. 감사합니다. 예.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건 뭔데 이렇게 예쁘지?
제가 먹을게요.